선생님. <laughs> 그래서 아, 안 되겠구나. 참 눈에 보이는 것, 옷과 머리가 참 중요하구나. 앞으로 머리를 자주 밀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중에 시험 다 친 분도 있고 아직 안 친 분도 있죠. 다 친 사람 손 들어봐요. 오, 야, 그래서 얼굴이 좋구나. 내려봐. 시험 월요일날 친 사람 손 들어봐요. 내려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확실히 근데 앞에서 보면 시험을 친 친구랑 <laughs> 시험을 안 친 친구랑 표정이 달라. 마치 화장실 가기 전이랑 화장실 갔다 온 뒤에 표정 다른 것처럼, 아, 나 홀가분하게 다쳤어요, 이런 표정도 있고, 그런데 전사님이 참 보니까 안타까운 게 뭐냐, 몰라, 이 제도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주말 끼어서 시험 치는 친구 있더라고. 그러니까 깔끔하게 월요일도 아니고 금요일날 시험 치고 주말 보내고 나머지 시험 치는 친구 있더라고. 맞지? 와, 진짜 그거는 너무 좀 뭐랄까, 고문인 것 같아, 고문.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제 한 주 동안 저녁마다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설교도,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설교 준비를 엄청 많이 해서 오늘 설교가 엄청 길거든. 그래서 <laughs> 근데 설교 제목이 비전의 세 가지야. 그런데 세 가지 다 못할 것 같고 오늘 아마 한 가지만 하고 끝날 것 같아. 좋지? 야, <laughs> 그렇지. 그래서 오늘 한 가지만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진짜 1등은 무엇일까? 전도사님이 설교 준비하면서 영상을 준비했어. 영상 한번 보고 설교 듣도록 합시다. 영상 들려주세요. 볼륨 좀 올려주세요. 1등이 내려야 돼요.
강강술래처럼 둥근 원을 만들어 춤을 출 수가 있어요.
예, 켜주시고요. 어때? 좀 위로가 돼요? 아니요. <laughs> 왜 위로 좀 되잖아. 되지, 되지. 위로 되지. 전사님 이거 참 감동을 받았는데, 지금 전사님 몸이 별로 안 좋아요. 좀 한 이틀 동안 잠을 많이 못 자고 지금 어질어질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교를 좀 잘 들었으면 좋겠어. 자, 이 영상에서 진짜 1등은 누구야? 다시, 진짜 1등은 누구야? 나야, 나. 자, 한 방향으로 다 달리면 꼭 한 사람만 1등 할 수 있어. 근데 360도로 각자의 길을 걸어가면 모두가 뭐가 되는 거야? 1등이 되는 거야. 야, 여기서 시험 친 친구들 잘 들어봐봐. 어떤 사람은 수학을 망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영어를 망칠 수 있어. 어떤 사람은 수학을 못 친 대신에 영어를 잘 치고 어떤 사람은 영어를 못 친 대신에 수학을 잘 칠 수 있어. 자, 진짜 1등은 누구야? 진짜 1등은 올백한 사람 1등이야. 그지? <laughs> 전사님이 너희들에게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진짜 1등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발견하고 그 비전대로 사는 사람이 진짜 1등입니다. 아멘. 오케이, 좋아. 읽어봅시다. 시작. 오케이, 자, 볼게. 오늘 제목이 비전 세 가지인데 우리 말씀부터 읽어보자. 말씀부터 시작. 오케이, 좋아. 뒷심 좋아. 나머지는 다음 주에 읽자. 전사님 SBS 하도록 하고. 자, 세 가지인데 첫 번째 읽어보자. 시작. 비전은 한 번 더 시작. 그렇지, 그렇지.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자, 두 가지는 다음 주에 할게. 자, 첫 번째 해보자. 읽어보자. 시작. 자, 보통 우리가 비전이라는 단어를 떠오르면 어떤 생각이 들어? 오늘 일이야, 아니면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한 단어 같아? 1번이야, 2번이야? 2번. 보통 우리가 비전이라 말할 때 미래에 대한 일들이구나. 우리가 비전을 가진다 했을 때 나중에 나이가 들고 뭘 할까에 대한 그런 질문의 답, 그게 바로 비전이구나 하는데, 전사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우리 첫 번째 뭐였어? 한번 더 읽어보자. 시작. 비전은 과거, 현재, 미래를 뭐한다? 모두 포함한다. 해볼게. 자, 일반적으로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비전이 뭐야? 난 비전이라 했을 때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다. 지금 그 재능 기부하는 거 보지 마. 거기 들어. 야, 전사님은 지금 거의 그 전목대 힘까지 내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어이, 재능 기부.
그래. 전사님 앞에 봐서 보면 다 보여. 그러니까 난 안 보겠지라는 생각하지 말고 딱 봐봐. 딱 봐서. 오케이. 자, 일반적으로 비전이라 할 때 과거, 현재, 미래가 있고 그냥 미래를 향해 쭉 나아가는 게 일반적인 우리 생각이야. 그런데 전사님은 우리 이 생각을 좀 뒤집어 엎고 싶어. 자, 봐봐. 이번에 전사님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비전은 과거, 현재, 미래가 있으면 그게 한 군데로 모이는 곳이 어디다? 어디다? 그렇지. Thank you. 한 번 더. 일반적으로 우리 머릿속에는 비전이라 할 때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앞으로 되어진 그 미래, 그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비전이라 생각하는데 우리의 좀 패러다임, 우리의 생각을 바꿔보자고. 비전은 그냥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게 아니라 과거가 모이고 현재가 모이고 미래가 모이는 곳이 어디냐면 비전인 거야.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1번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에요? 뭐라고? 재활용. 재활용이라면은 너무 그냥 일반 상식이고 좀 공부 좀 했다, 인문학 좀 안다 하는 사람들은 이걸 재활용이라고 말하잖아. 혹시 아는 사람? 어? 환경 아니니까. 재활용 아니고 환경 아닙니다. 뭘까요? 메비우스의 띠랑 비슷해요. 메비우스의 띠 비슷하다. 그 메비우스의, 좀 2학년 때 힘이 나네. 메비우스의 띠랑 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 좀 다른 거야. 어? 세 글자야. 자, 좀 크게 말해. 요. 아, recycle 아니고. 세 글자야. 첫 글자는 펜이야, 펜. 펜 글씨 아니고, <laughs> 뭘. 펜. 뭘까? 펜로즈라는 사람 아나? 아, 기쁨에게 실망했다. 다시. 알아, 알아. 뭐 하는 사람인데? 그래, 비슷한 사람이야. <laughs> 아무튼. 모르면 철학자라 그런데. 자, 봐봐. 펜로즈라는 사람이 삼각형 만들었는데 이 삼각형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야. 봐봐. 가능해, 불가능해? 뭐야, 삼각형인데 뭔 소리예요? 이렇게 하지. 이게 뭐냐면 이 삼각형이 이렇게도 가고 또 반대로도 가지. 이게 공학하고 과학 공부 많이 한 사람 알 건데 아무도 없구나. 아무튼 그래. 자, 봐봐. 전사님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비전이라 생각할 때 그냥 앞으로 되어질 일들, 이건 뭐냐면 2번 그림이야. 2번 화살표. 그런데 오늘 내가 전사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의 비전은 그냥 앞으로 되어질 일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내왔던 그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짬뽕된 게 바로 비전이란 거지. 한번 볼게. 예를 들어 볼게. 한번 읽어보자. 시작!
자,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아주 많이 듣던 이야기야. 야, 지금 학생이니까 나중에 좋은 대학 가서 그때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된다라고 말을 말하잖아. 이런 말 했잖아. 제 꿈은 의사인데요. 제 꿈은 과학자인데요. 제 꿈은 CEO인데요. 그래서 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은 잠시 신앙생활 적당히 하고 앞으로 의사 되고 앞으로 과학자 되고 앞으로 CEO 돼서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그런데 이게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한 번 더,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야. 전도사님이 많은 친구들 봤지만 특히 이 단어는 어디에 많이 쓸까? 고3들이 많이 써요. 신앙생활 잘하다가 고3만 되면 교회를 안 나와. 고3만 되면 교회 대충 다녀. 왜냐? 1년 바짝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간 다음에 그때 신앙생활 열심히 해라 라고 말하잖아. 그런데 그건 우리가 잘못 가지고 있는 비전관 때문이야. 왜냐? 하나님은요. 자, 봅시다. 해볼게 하나씩. 그래서 설교를 좀 힘이 나네. 이거 한번 해보자. 전도사님. 자, 들켰다. 시작. 한 번 더 우리 남학생들만 시작. 사실 전도사님도 현실을 부정하고 싶지 않아. 전도사님도 전도사님 다녔던 초등학교 가서 생활기록부를 해보면 막 가수, 미 뭐 이런 많을 거야. 그지? 왜냐하면 <laughs> 전도사님이 다시 초등학생 가서 시험 칠 수 없으니까 전도사님의 초등학교 때 그 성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성적은 여러분들의 발자취가 되고 여러분들이 시험 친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죽을 때까지 따라다닐 거야. 아멘. 뭘 아멘이야. <laughs> 자, 성적은 있잖아. 여러분들의 평생을 따라다니지만, 하지만 따라합시다. 신앙은, 한 번 더, 신앙은 영생을 결정한다. 영생을 결정한다. 영생. 아멘이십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자, <laughs> 한 번 더 해볼게. 자, 전사님이 저때 했던 단어야. 이거 보자. doing보다 being이다. 자, doing이 무슨 뜻이야? doing은 뭐뭐 하는 것, 또 뭐뭐 되는 것을 말한 거야. being은 뭐야? being은 뭐야? 진짜 존재야, 존재. 전사님은 남자야, 여자야? 전사님 남자지. 전사님 남자가 되고 싶어서 남자 됐나? 그래, 전사님은 여자가 되고 싶었어. 근데 하나님께서, 미안하다. 머리 밀고 하니까 더 이상하네. 하나님께서 전사님은 남자라는 존재, 그냥 남자라는 그 남자가 영어로 뭐지? Male. 아무튼 그 male이 되기 위한 그냥 being, 그냥 하나님께서 원인 있는 남자다 라고 해버린 거야. 전사님이 남자가 되기 위해서 뭐 해야 될까? 아니야. 그냥 태생부터 남자란 거지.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비전이라 할 때 교회에서 막 수련하고, 야, 우리 이번 수련회 때 하나님 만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거 꿈과 비전 발견하자 했을 때 우리 머릿속에 뭐가 있어? 10년 뒤에 나의 모습, 20년 뒤에 나의 모습. 그런데 있잖아, 그거는 성경이 말하는 비전이 아니에요. 그건 성경이 말하는 비전이 아니야. 그거는 그냥 우리가 만들어낸 하나의 그냥 결과물일 뿐이야. 야, 성경 66권 중에 한번 찾아봐봐. 성경 66권 중에 누가 하나님께서 야, 니는 뭐가 돼야 된다, 그게 네 꿈이다, 네 비전이다, 아니라고. 자, 오늘 읽은 말씀 봅시다. 읽어보자. 시작. 스톱 스톱. 얘들아, 한 번만 더 좀 크게 읽어보자. 시작. 좋아 좋아. 오케이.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인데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 왜냐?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비전을 말하고 있는 거야. 근데 아무도 이 성경 구절 가지고 비전이라 생각하지 않아. 왜냐? 일반적으로 우리 머릿속에는 내가 10년 뒤에 무슨 대학 가서 뭐 되고 뭐 되고 뭐 되고 뭐 되고 뭐 되는 게 나의 비전이라는 그런 고정관념이 갇혀있기 때문인 거지. 그런데 하나님은 있잖아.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여러분들이 뭘 해서 뭐가 돼서 뭘 이루고 뭘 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을 좋아하지 않아. 그냥 여러분 존재 그 자체로만 사랑하고 좋아할 뿐이야. 아멘. 부모님은 있잖아. 얘들아, 까놓고 얘기해서 부모님은 너희가 성적 잘 받으면 좋아 안 좋아? 너희 부모님 계신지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부모님은 너희들이 성적 잘 받으면 좋아요. 너희들이 성적 못 받으면 싫을까 안 좋을까? 싫어요. 저 사람이죠, 사람. 그런데 봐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1등 됐다고 좋아해주고 꼴찌 했다고 싫어해줄까? 생각해봐봐. 아니잖아. 전사님은 이 첫 번째 그 비전에 대한 사실을 말하고 오늘 끝내라 그래. 굉장히 좀 어려운 이야기야. 사실 고등학생한테 전사님 특강한 내용인데 굉장히 좀 어려운 내용. 근데 전사님 설교가 굉장히 추상적이고 그냥 구름 들뜬 소리인지 몰라도 한번 계속 생각해봐. 생각해보고 귀 있는 자는 듣고 그러면은 은혜가 될 거야. 아멘. 자, 들렸네. 아, 그렇지, 그렇지. 자, 해보자. 빨간 글씨 해보자. 시작. 아니, 빨간 글자만. 시작. 예수님 없는 큰 사람, 예수님 있는 작은 사람. 자, 볼 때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없이 뭔가 큰 걸 이루는 사람을 좋아하실까? 아니면은 좀 작은 일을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예수님 있는 사람을 더 좋아하실까?
생각 없나? 예수님은 말이지, 너희들이 어떤 걸 doing 하는 것보다 너희들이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 되는 being, 새로운 피조물 되는 것을 더 기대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전도사님 오늘 설교 여기까지 할게. 뒤에 것 좀 있는데 요거만 해야겠다. 자, 봐봐요. 전도사님 요거만 하고 끝낼게. 첫 번째 뭐냐면 비전은 그냥 앞으로 되어질 일들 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내왔던 과거와 현재와 그 미래가 짬뽕되어서 이루는 게 바로 비전인 거예요. 자, 보면은 현재라는 시간에 뭐가 있어? 과거와 또 미래가 어떻게 돼 있어? 합쳐져 있죠. 분리된 게 아니고. 지금도 전도사님 아라고 말하지만 이 아가 앞으로의 미래일 뿐만 아니라 지나간 과거인 거야. 현재는 곧 미래와 과거가 짬뽕 돼 있다고. 짬뽕. 비 오니까 짬뽕 먹고 싶다. 야. 근데 이거 생각해보면 무슨 말 할 수 있냐면 이거 보자. 시작. 이 말은 곧 뭐냐면, 자, 시작. 한 번 더 시작. 우리의 비전은 영원하다. 무슨 말이냐면은, 자, 지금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지금 내가 선택한 게 중요한 거야. 아까처럼 나중에 성공해서 예수님 잘 믿겠단 말은 비전이 아니야. 개꿈일 뿐이야. 그런데 지금 내가 이 순간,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 너희들이 중학생인 이 순간에 예수님 잘 섬기고 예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바로 비전이란 거지. 이 뿌리를 가지고 2번, 3번을 말한 게 오늘은 다 여기까지 합시다. 요거 읽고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자, 일어서 우리 찬양합시다.